좋은 아침입니다, Mr. JOBS. 신직업 조사 임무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함께 일하게 된 파트너 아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앞으로도 미션은 9시 정각의 사무실에서 전달드릴 것이며 임무 수행 중에 필요한 각종 정보도 제공할 것입니다.
네, 잘 부탁해요.
그럼 오늘의 미션 전달하겠습니다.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수명이 연장되면서 건강 문제가 세계적 관심사로 떠오른 가운데 생물체의 특성을 이용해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바이오 산업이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2003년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통해 본격화된 개인 유전체 분석 시장은 다양한 산업 영역과의 융합을 통한 발전 가능성으로 최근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인간 DNA의 빅데이터를 분석해 개인 맞춤형 약품을 개발하고 위험한 질병을 사전에 관리하는 유전체 분석가들이 바로 Mr. JOBS 오늘의 타겟입니다. 지금 즉시 다음의 장소로 이동하여 유전체 분석가의 정보를 수집해주세요. 책상에 놓인 특수장비가 조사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특수장비라. 어? 이게 특수장비인가? 뭐 가보면 알겠지. Mr. JOBS, 지금 출발하겠다. 알아요. 여기가 분석실 맞아? 현미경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유전체 분석은 디지털 데이터로 표현된 DNA 정보를 비교 분석하는 일입니다. 지금 보이는 인원들 모두 한창 작업 중인 유전체 분석가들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디서부터 조사를 시작해야 되지?
사전에 접선한 분석가가 있습니다.
그래? 누구?
대상 확인 중. 인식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직업 조사를 위해 파견된 명탐정 잡스입니다. 먼저 유전체 분석가에 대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전체 분석가는 생명체의 유전체 데이터를 분석하여 유전자들 간의 상호작용과 질병이나 생명현상과의 관계를 밝혀내는 사람입니다. 디지털화된 DNA 서열을 분석해야 하기 때문에 생물학적 지식과 기술 정보의 융합이 반드시 필요한 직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분석은 많이 들어봤는데 유전체 분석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유전자 분석이 개별 유전자를 분석하는 것이라면 개인 유전체 분석은 모든 유전자의 지도인 게놈 수준에서 유전자들 간의 상호작용과 외부적 환경 요인을 포괄하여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것입니다. 현재 기술의 발전으로 훨씬 빠르고 정확하며 경제적인 분석이 가능해졌습니다.
역시 말로만 들어서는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혹시 유전체 분석 과정을 직접 살펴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유전체 분석을 하려면 가장 먼저 유전체 DNA를 추출해야 합니다. 유전체 DNA란 생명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DNA로 혈액이나 머리카락과 같은 시료에서 추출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을 위해 추출된 유전체 DNA는 사전 처리 작업을 거칩니다. 사전 처리가 끝난 유전체 DNA는 첨단 장비를 통해 컴퓨터 언어로 분석됩니다. 이때 쓰이는 분석 기술을 NGS라고 부르는데요. 기존 유전자 분석 방식과 달리 대량으로 한꺼번에 유전 정보를 읽어내는 이 NGS 기술의 등장으로 유전체 분석 분야의 급격한 발전이 가능해졌습니다. NGS 분석을 통해 생성된 유전체 데이터는 별도의 시설이 필요할 만큼 방대합니다. 데이터 유형은 텍스트 파일이지만 기존 분석 결과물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대용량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대규모 유전체 연구소의 경우 하루에 수백 테라바이트의 데이터가 생산됩니다. 저장 과정을 거친 유전체 데이터는 비로소 유전체 분석가에 의해 분석됩니다. 용량이 크고 분석 복잡도가 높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빠른 분석 속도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 만들어진 파이프라인을 다루려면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이제 좀 유전체 분석이 무엇인지 감이 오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분석된 유전체 정보들은 어떻게 활용이 되나요?
현재 국내에서 상용 중인 유전체 검사 서비스는 크게 진단검사와 질병 예측성 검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진단검사가 산모와 암환자, 희귀질환 환자들의 현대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이뤄지고 있는 검사들이라면, 예측성 검사는 탈모, 피부관리, 건강관리 차원에서 일반인들도 쉽게 이용 가능한 DTC 검사와 건강검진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신약 개발이나 동식물 품종 개량을 위해 유전체 분석을 통한 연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전체 분석 기술은 개별 질병의 치료를 중심으로 한 기존 의료 패러다임을 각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환자 중심의 건강관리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유전적 특성에 따라 질병을 예측, 관리하고 맞춤형 약품과 치료 방식을 선택하는 정밀한 의학이 가능해진 것이죠. 또한 DNA의 돌연변이에 의해 유발되는 암이나 희귀 유전질환 역시 유전체 분석으로 구축된 빅데이터와의 비교 분석을 통해 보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지난 2017년 3월 암이나 희귀질병 환자들의 유전자 변이를 분석하는 NGS 기반 유전자 패널 검사를 건강보험 대상에 포함시켜 앞으로 유전정보를 활용한 치료가 더욱 보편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개인 유전체 정보는 향후 의료 분야를 넘어 자동차나 스마트폰과 같은 일상 제품에서부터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될 것입니다. 각 개인의 특성과 기호를 고려한 맞춤형 시대가 도래하는 것이죠. 유전체 분석 전문 업체에서 활동 중인 유전체 분석가들의 진출 분야도 더욱 다양해질 것입니다. 최근 국내 대학에서도 생물분석과학이나 bioinformatics 등 다양한 전공 과정을 개설하여 유전체 분석 분야의 인재들을 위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션을 수행한 소감이 어땠나요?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아마 체질인 것 같아?
이제 마지막 보고를 하면 모든 미션이 종료됩니다.
그런데 말이야, 내가 그 탐정계 선배 같은데 그 자꾸 지시하듯이 얘기하면.
그럼 이만.
아무튼 Mr. JOBS 미션 완료.